안녕하세요, 마인크래프트 수강생 여러분, 전 리버보이입니다. 이번 시간은 11강 아이템 조작하기 편이고요. 그럼 바로 시작해보죠. 먼저 저번 시간 숙제부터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저번 시간 숙제는 이제 이렇게 저를 계속 바라보는, 그리고 이름이 저주받은 용사인 이 좀비를 만들어 보는 거였는데요. 이거는 이제 소환하는 거는 summon 명령어를 이용하면 되고, 그리고 저를 계속 바라보게 하는 거는 TP, teleport 명령어를 이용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 버튼을 누르면 이제 죽게 되는데 이건 kill 명령어를 이용해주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보면은 summon 명령어 같은 경우에는 summon하고 좀비하고 소환될 위치, 그 다음에 데이터 태그를 입력을 해줘야 되는데, 이제 no AI를 1B로 주면은 움직이지 않게 되고요. silent를 1B로 주면은 말을 하지 않게 되고, 그리고 로테이션을 이렇게 주면은 그 처음에 바라보는 위치, 그 다음 custom name을 저주받은 용사, 이런 식으로 이제 입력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런 좀비가 이제 spawn이 되고요. 그리고 이 명령 블록은 반복 명령 블록인데, 여기에 텔레포트 명령어로 이 대상 선택인자의 custom name이 저주받은 용사인 좀비를 자기 위치 그대로, 그냥 그 위치 그대로로 냅두고 대신에 바라보는 방향을 facing entity AP, 가장 가까운 플레이어로 설정해라 라고 이렇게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반복 명령 블록을 작동시키면 위치는 변하지 않지만 바라보는 방향이 계속 바뀌게 되는 거죠. 그렇고 그 다음에 kill 명령어도 간단한데요. 그냥 kill하고 이제 이름이 저주받은 용사인 그런 좀비를 죽여라 라고 이렇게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저번 시간 숙제에 대한 내용이었고요. 그러면 이제 오늘의 주제로 넘어가 보죠. 오늘 알아볼 명령어는 아이템을 조작하는 명령어들인데 총 5개의 명령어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알아볼 명령어는 give랑 clear라는 명령어인데요. Give는 아이템을 주는 명령어이고 clear는 아이템을 뺏는 명령어가 됩니다. 그러면 give 명령어부터 보죠. 사용법은 되게 간단한데요. 우선 give하고 그 다음에 누구에게 줄지 그걸 입력해주고, 그래서 리버보이라고 하면 리버보이에게 준다. 그 다음에 입력할 건 어떤 아이템을 줄 건지, stick이라고 하면은 이제 나무 막대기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리버보이에게 막대기 한 개를 이렇게 지급하게 됩니다. 이게 기본적인 사용법인데요. 그리고 여기 줄 아이템에 특정 데이터 태그를 입력을 하고 싶으면은 옆에 중괄호를 써주고 입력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황금검의 전설의 검이라는 이름을 입력해서 한번 받아보도록 하죠. 그러면 디스플레이 태그를 수정을 해줘야 되고요. 디스플레이 태그 안에 name 태그를 이제 수정을 해줍니다. 전설의 검, 뭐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italic을 false로 해주고, 그 다음에 뭐 칼라는 골드, 네, 이런 식으로 해주면 이름이 전설의 검이고 이제 황금색으로 쓰여져 있는 황금검을 리버보이에게 줘라 라는 뜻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네, 전설의 검을 지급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give 명령어의 옵션으로는 아이템의 개수를 줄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뭐 give 리버보이 stick 한 다음에 <clears throat> 이 다음에 이제 숫자를 입력을 해주면 10 이렇게 해주면은 리버보이에게 막대기 10개를 주게 됩니다. 네, 이게 give 명령어에 대한 설명이고요. 다음으로 clear 명령어를 보도록 하죠. clear 명령어는 아이템을 뺏는 명령어라고 했었죠. 그래서 그냥 clear라고 입력을 해주면은 이 명령어를 실행한 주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아이템을 다 뺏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 뺐고요. 그 다음에 clear 명령어에는 옵션을 줄 수가 있는데 이제 누구에게서 뺏을 건지, 그리고 무엇을 뺏을 건지, 얼마나 뺏을 건지 이런 것들을 지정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선 뭐 다시 막대기를 좀 받아봅시다. 스틱해서 뭐 한 30개 이렇게 받아보죠. 이제 clear하고 리버보이라고 하면은 리버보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아이템을 뺏어라 라는 뜻이 되니까 이제 막대기가 다 사라집니다. 그리고 뭐 다른 아이템도 몇 개 좀 더 보죠. 상태에서 이제 clear 리버보이하고 특정 아이템 스틱 이렇게 입력을 해주면 리버보이가 가지고 있는 모든 막대기를 뺏어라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막대기만 없어진 걸 알 수가 있고요. 다음으로 이제 스틱 한 다음에 하나 더 옵션을 줄 수가 있는데 숫자를 이렇게 입력을 해줍니다. 10 이렇게 입력을 하면은 최대 10개까지만 뺏어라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리버보이가 가지고 있는 막대기를 최대 10개까지 뺏어라 해서 이제 10개를 뺏었으니까 저한테 20개가 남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까지 give와 clear 명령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으로 알아볼 명령어는 replace item인데요. 이 명령어는 블록이나 entity의 특정 아이템 슬롯에 아이템을 변경하는 그런 명령어가 돼요. 당연히 이 명령어를 사용할 대상은 아이템 슬롯이 있어야 하겠죠. 그래서 이 명령어를 사용할 수 있는 블록은 상자, 발사기, 통 뭐 이런 것들이 있고, 이 명령어를 사용할 수 있는 entity에는 플레이어, 말, 주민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러면 예를 보면서 설명을 이어가도록 할게요.
상자를 하나 꺼내보죠. 네, 그래서 이 상자에 이제 아이템을 바꿀 건데요. replaceitem 한 다음에 이제 블록의 아이템을 바꿀 거냐 혹은 entity의 아이템을 바꿀 거냐 해서 상자니까 블록하고 좌표 입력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제 그 다음으로 이런 것들이 뜨죠. 이제 어느 슬롯에 아이템을 이제 변경할 거냐를 묻는 건데, 슬롯의 종류에는 뭐 이런 아머 점하고 찍힌 것들이 있고, 컨테이너하고 넘버가 찍힌 게 있고, 그 다음에 엔더 체스트라는 것도 있고요. 뭐 horse, horse armor, 뭐 hotbar, inventory, villager, weapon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가 있죠. 보통 블록에 사용되는 그 슬롯은 컨테이너인데요. 이제 컨테이너가 어떤 식으로 이루어져 있냐면은 상자에서 이 제일 왼쪽 윗부분 요 슬롯이 컨테이너 0번이고요. 컨테이너 1번, 컨테이너 2번, 컨테이너 3번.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게 9, 3, 27이니까 얘가 컨테이너 26번이 되겠죠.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슬롯에 이름이 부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다시 replace item하고 블록하고 좌표한 다음에 컨테이너를 한 3번으로 해보죠. 그 다음에 스틱을 10 이런 식으로 해주면 이 좌표에 있는 블록에 컨테이너 3번 슬롯에 나무 막대기를 10개를 주어라, 10개로 바꿔라 라는 그런 뜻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실제로 3번 슬롯 0번, 1번, 2번, 3번 요 3번 슬롯에 막대기 10개가 생긴 거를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하나 더 해보죠. 상자 말고 뭐 예를 들어서 발사기. 발사기도 슬롯이 있는 블록이죠. 그래서 발사기를 보면은 9칸이 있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컨테이너 0번, 1번, 2번, 3, 4, 5, 6, 7, 8 해서 컨테이너 8번까지 이렇게 슬롯이 있습니다. 그래서 상자와 마찬가지로 이제 발사기에도 한번 사용을 해보면 좌표 입력해주고 뭐 arrow 아니다 컨테이너 해서 뭐 4번 한 다음에 arrow 이렇게 해줘보죠. 그러면 화살을 컨테이너 4번에 뭐 64 이렇게 해주면 64개로 바꿔라. 그러니까 이 좌표에 있는 그 블록의 컨테이너 4번 슬롯의 아이템을 그 arrow 64개로 변경해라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0번, 1번, 2번, 3번, 4번에서 요 위치에 화살 64개가 생긴 걸 알 수가 있어요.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은 상자의 경우에는 딱 한가운데가 13번 칸이에요. 그리고 요런 9 곱하기 9 사이즈에서는 한가운데가 4번 칸이 됩니다. 그래서 13번, 4번 요걸 알아두시면은 가운데 아이템을 이제 변경하는데 또 좋겠죠. 네, 그래서 블록의 경우에 보았고 다음으로 entity의 경우에 이제 보도록 하죠. entity의 경우에도 사용법은 동일한데요. Entity의 경우에는 주로 플레이어를 대상으로 사용을 하죠. 그래서 replace item하고 entity 한 다음에 제 뭐 대상 선택인자나 혹은 플레이어 닉네임 이렇게 입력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슬롯을 지정을 해줘야 되는데 플레이어의 경우에도 컨테이너를 물론 사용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보통 컨테이너보다는 이제 inventory랑 여기 밑에 보면은 inventory랑 hotbar 요거를 이용해서 아이템을 변경을 해주는 게 훨씬 더 편리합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지정이 되어 있냐 하면요. 플레이어의 경우에 여기가 inventory 0번이고요. inventory 1번, inventory 2번 해서 이런 식으로 지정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hotbar 0번이에요. Hotbar 0번, hotbar 1번, hotbar 2번 해서 hotbar 8번까지 이렇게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옷을 입을 수 있는 칸들이 있죠. 그래서 얘네들은 아머에 해당하고 그 다음에 플레이어의 경우에 또 특별하게 지금 손이 위치한, 그러니까 지금 들고 있는 아이템 칸이 또 따로 있죠. 그 칸이 weapon main hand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왼손이 weapon off hand가 됩니다. 그래서 보면은 자, replaceitem 해주고 entity 리버보이 그 다음에 inventory 3번 칸에 스틱 10개 이렇게 하면은 그러면 제 3번 칸 0, 1, 2, 3번 칸에 막대기 10개가 들어온 거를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걸 inventory 말고 hotbar로 해보죠. Hotbar 3번 스틱 10 이런 식으로 해주면 제 hotbar 3번 칸 0번, 1번, 2번, 3번 칸에 막대기 10개가 들어온 거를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weapon main hand 요 칸에다가 스틱 10 이렇게 해주면 지금 제 이 손이 위치한 칸에 10개가 채워진 걸 알 수가 있고요. 이쪽에 있는 상태에서 사용을 하면은 이쪽에 10개가 채워지겠죠. 그 다음에 weapon main hand 말고 weapon off hand로 하고 스틱 10 이렇게 해주면은 제 왼손에 이제 요 방패 슬롯 혹은 왼손에 막대기 10개가 채워진 걸 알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아머에도 또 줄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거는 이제 시점을 바꿔서 보는 게 좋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replaceitem entity 리버보이 하고 armor head 한 다음에 glass 이런 식으로 해주면 머리 슬롯에 유리를 낀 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유리가 이렇게 착용되게 됩니다. C pickle 하면은 머리에 이렇게 부르렁생이가 착용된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replaceitem 명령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enchant 아이템의 명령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Enchant는 플레이어가 손에 들고 있는 아이템을 마법 부여하는 명령어인데요. 되게 간단해요. 칼을 하나 꺼내고 이렇게 그 플레이어가 지금 손에 들고 있어야 되니까 이 칼을 손에 들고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enchant 하고 이제 enchant를 할 플레이어, 그러니까 손에 그 손을 들고 있는 그 플레이어, 그리고 이제 어떤 enchant를 부여할 거냐, 어떤 마법 부여를 할 거냐. 예를 들어서 sharpness 라고 하면은 날카로움이 부여가 되겠죠. 그 다음에 3 이런 식으로 해주면 리버보이가 지금 손에 들고 있는 아이템에 sharpness라는 그 날카로운 마법 부여를 3레벨로 부여를 해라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주면 날카로움 3이 부여된 거를 알 수가 있죠. Enchant 명령어는 요 정도고요. 더 볼 게 없고 간단한 명령어입니다. 그래서 enchant 명령어에 대해서도 알아보았고요. 오늘 마지막으로 알아볼 명령어는 loot 명령어인데요. Loot 명령어는 사용법이 조금 복잡하기 때문에 장소를 이동해서 설명을 이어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장소를 이동했고, loot 명령어는 이제 loot가 한국어로 전리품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loot 명령어는 그 특정 대상이 특정 행동을 했다고 가정했을 때 그때 전리품을 주는 그런 명령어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이 돌을 돌 곡괭이로 캐면은 조약돌이 나올 거고, 섬세한 손길이 부여된 다이아몬드 곡괭이로 캐면은 그냥 돌이 나오겠죠. 그리고 이 자갈을 캐면은 확률적으로 자갈이 나오거나 부싯돌이 나오겠죠. 그리고 이 석탄을 캐면은 돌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어떻게 캐냐에 따라서 석탄이 나올 수도 있고 그냥 석탄 광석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블록뿐만 아니라 entity의 경우에도 예를 들어서 제가 이 돼지를 죽이면은 돼지고기가, 익히지 않은 돼지고기가 한 개에서 3개까지 나오던가 해서 아무튼 확률적인 개수로 돼지고기가 나오겠죠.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떤 행동을 했을 때 어떤 전리품이 나오게 할지를 결정하기 위해서 마인크래프트에서는 loot table, 그러니까 한국어로는 전리품표라는 개념이 존재하는데요. 이 loot 명령어는 바로 이 전리품표와 상호작용하는 그런 명령어가 됩니다. 사실 전리품표는 데이터 팩을 통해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실은 주로 데이터 팩과 함께 사용되는 그런 명령어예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loot 명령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clears throat> 기본적인 사용법은 loot 한 다음에 목표, 출처 형태로 쓰게 됩니다. 여기서 목표는 전리품을 지급할 줄 대상이나 방식, 이걸 말하는 거고, 그리고 출처는 전리품을 얻을 대상이나 방식을 말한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목표를 먼저 보면은 이제 loot하고 목표를 보면은 give, insert, replace 그리고 spawn 이렇게 있는데요. Give는 전리품을 플레이어 같은 entity에게 줘라 라는 뜻이 되는 거고, insert는 전리품을 상자 같은 블록에 넣어라 라는 뜻이 되고요. 그리고 replace는 방금 본 replaceitem 명령어처럼 전리품을 블록이나 entity의 특정 슬롯에 넣어라 라는 뜻이 되는 거고, 마지막으로 spawn은 전리품을 그냥 바닥에 뿌려라 라는 그런 뜻이 됩니다. 그러면 일단 give 명령어를 사용해 보도록 하죠. 그래서 give 한 다음에 이제 줄 대상, 제 닉네임 하면 저한테 주겠죠. 그 다음에 이제 입력할 수 있는 게 출처인데, 출처에는 fish, kill, loot, mine 이렇게 또 4개가 있어요. 이제 fish는 낚시를 한 경우에 해당하는 전리품, 그리고 kill은 특정 entity를 죽인 경우에 해당하는 전리품, 그리고 loot는 그냥 전리품 표에서 가져오는 게 되고요. 그 다음에 mine은 제가 특정 블록을 캔 경우에 해당하는 전리품을 의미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loot 한 다음에 give 리버보이 하고 그 다음에 mine 해서 요 좌표, 지금 앞에 본 자갈의 좌표 이렇게 입력을 해보죠. 그러면은 이 자갈 요 위치에 있는 블록을 캤을 때 그때 나오는 아이템을 이제 리버보이에게 줘라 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실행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자갈이 나오죠. 지금 블록이 자갈이니까 높은 확률로 자갈을 주거나 혹은 낮은 확률로 부싯돌을 주는 거죠. 그리고 mine의 경우에는 이제 어떤 아이템을 이용해서 캘지를 추가적인 옵션으로 줄 수가 있어요. 제가 아이고 네, 이렇게 지금 이거는 섬세한 손길이 부여된 다이아몬드 곡괭이고요. 제가 일단 그냥 give mine 하고, 네, 이 돌의 좌표 이렇게 입력을 해주면 이 돌을 캤을 때 나온 아이템이니까 조약돌이 나오겠죠. 네, 그래서 그냥 사용하면 조약돌이 나오는데 여기다가 제가 main hand 하고 해보죠. 그러면 지금 이 명령어를 사용한 주체의 main hand, 그러니까 손에 들고 있는 아이템을 사용해서 이 위치에 있는 블록을 캤을 때 그때 어떤 아이템이 나오는지 그 아이템을 리버보이에게 줘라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은 지금 실크터치, 그러니까 섬세한 손길이 부여되어 있으니까 그냥 돌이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죠. 자갈의 경우에도 이제 이 삽은 행운 3이 부여된 삽인데요. 자갈의 경우 행운 3이 부여되어 있으면은 무조건 이제 부싯돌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똑같은 명령어를 이제 좌표는 요 자갈로 하고 그 다음 main hand에 손에 행운 3이 부여된 삽을 들고 사용을 해주면 이렇게 부싯돌이 들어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또 이제 아예 아이템이 없을 때도 마치 제가 다이아몬드 곡괭이를, 섬세한 손길이 부여된 다이아몬드 곡괭이를 들고 있을 때 캤다고 가정했을 때 나온 아이템을 받을 수 있게끔 할 수가 있는데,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이제 loot 똑같이 해주고, 그다음 여기에 이제 main hand 말고 나머지 아이템들은 이 아이템을 손에 들고 있을 때 그때의 경우를 생각해라 라는 뜻이 되거든요. 그러면 아이템을 입력했으니까 당연히 데이터 태그도 입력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예를 들어서 다이아몬드 pickaxe 이렇게까지만 입력해주면은 제가 다이아몬드 곡괭이로 이 돌을 캤을 때 나온 아이템을 이제 줘라 라는 뜻이 되니까 그냥 조약돌을 주게 될 거고요. 제가 여기다가 이제 enchant를 부여를 합니다. Enchantment를 이제 아이디는 마인크래프트 실크터치로 하고 그 다음에 레벨은 1. Yes. 네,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해주면 그러면은 이 실크터치 1레벨, 그러니까 섬세한 손길 1레벨의 마법 부여가 부여된 다이아몬드 곡괭이를 사용해서 이 위치에 있는 블록을 캤을 때의 아이템을 리버보이에게 줘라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돌이 나오겠죠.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mine에 대해서 쭉 알아보았고요. 다음으로 kill에 대해서도 보도록 합시다. Kill은 간단한데요. kill 다음에 그냥 대상 선택 인자를 입력을 해줍니다. 그래서 그 외에 옵션도 없어요. 그래서 type pig, limit은 1, 그 다음에 sort는 nearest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해주면 저로부터 제일 가까이 있는 pig, 돼지를 한 마리 죽였을 때 그때 얻을 수 있는 전리품을 리버보이에게 줘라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익히지 않은 돼지고기 3개를 받았네요. 또 하면 이번에 1개를 받았고요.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명령 그 옵션이 되고요. 이제 다음으로 kill은 이 정도고 loot. Loot은 제가 지금 이 world에 있는 어떤 블록이나 entity를 특정 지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 world에 주어진 그 전리품 표에서 가져오는 거예요. 그래서 loot 한 다음에는 지금 이 전리품 표에 어떤 전리품 표, 그러니까 전리품 표에 적혀 있는 그 내용 중에 어떤 거를 선택을 해서 그 해당하는 아이템을 받는 거죠. 그래서 사실 아까의 경우에도 entity 한 다음에 entities하고 pig 하면은 제가 아까 그 돼지를 죽였을 때 그 돼지고기를 받은 것처럼 똑같이 이제 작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익히지 않은 돼지고기가 들어오게 되겠죠. 그 다음에 chest라는 특별한 이제 전리품표가 또 있는데요. chest는 그 이제 어떤 것들을 말하는 거냐 하면은 뭐 예를 들어서 desert pyramid 하면은 그 사막의 그 피라미드가 그 유적처럼 이제 뭐라 그러지? 그 생성이 되잖아요. 그 피라미드 안에 있는 상자에 생성되는 아이템. 물론 그것도 랜덤이죠. 그래서 그 중에서 가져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면은 desert pyramid에서 desert pyramid의 상자에서 제가 얻을 수 있는 전리품을 리버보이에게 지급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사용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하나가 남았는데 fish의 경우에는 사실 loot랑 거의 동일한데 loot처럼 동일하게 전리품 표에서 가져오게 되는데요. 이게 loot랑 차이점이 뭐냐 하면은 낚시는 그 날씨라던가 뭐 햇빛이 비추는지 여부라던가 이런 것들에 따라서 그 전리품의 확률이라던가 이런 게 달라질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단지 그 전리품 표의 그 이름 그것만 가져오지 않고 낚시를 하는 좌표와 낚시를 할 때 사용할 도구까지 특정 지어주는 그런 옵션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fish 가만히 있자. 이게 gameplay의 fish, 네, gameplay fishing이라는 요 표에서 가져올 건데, 여기서 제가 만약에 이 위치에서 낚시를 했다면, 그리고 뭐 어떤 특정한 낚싯대로 낚시를 했다면, 뭐 행운이 부여된 낚싯대라던가 뭐 이런 것들을, 아, 행운이 아니라 바다의 보물이었나? 뭐였지? 어쨌든 그런 낚싯대, 특정 낚싯대로 낚시를 했을 때 그때 전리품을 이제 받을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옵션들이 있는 거죠. 네, 그래서 fish에 대해서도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출처는 다 본 것 같고 목표를 좀 보도록 하죠. 그래서 그 given 사용했으니까 insert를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insert는 블록에 아이템을 넣는 거라고 했는데, 예를 들어서 제가 loot하고 insert 한 다음에 이 상자를 입력을 해주고, 그 다음에 loot에서 뭐 chest 해서 buried treasure, 그러니까 돌고래가 찾아주는 보물 상자, 그 안에 들어있는 아이템이죠. 이렇게 입력을 해줘 봅시다. 그러면은 이제 이 상자 안에 이렇게 그 아이템들이 들어오게 됩니다. Insert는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spawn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바닥에 뿌리는 거라고 했었죠. 그래서 loot하고 spawn 해주고 좌표, 뿌릴 위치, 그 다음에 뭐 loot를 한번 사용해보죠. 마찬가지로 뭐 buried treasure를 해주면은 네, 이런 식으로 아이템이 이 위치에서 뿌려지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남은 게 replace인데, 이제 replace의 경우에는 replace item과 사용법이 동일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제 loot 명령어에 대해서 다 알아보았습니다. 네, 오늘 그 알아볼 명령어들에 대해서는 다 알아보았고요. 마치기 전에 이제 숙제를 내드리도록 할게요. 이번 시간 숙제는 이건데, 이 발사기를 보면은 자갈이다가 갑자기 부싯돌로 바뀌었다가 네, 이런 식으로 아이템이 계속 바뀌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제 이거는 뭐냐 하면은 자갈을 캤을 때 그 들어오는 아이템을 요 발사기의 요 가운데 위치에 아이템으로 이제 변경을 해라 라는 그런 명령어를 그 반복 명령 블록과 함께 사용을 해서 이제 나타나는 현상인데요. 일종의 부싯돌 잡기 게임? 오! 어떻게 부싯돌 잡았지? 네, 요런 느낌으로 만들어진 겁니다. 일종의 확률이죠. 그래서 loot 명령어는 사실 확률적인 요소를 만드는데 되게 유용하게 사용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한번 체험해 보시라고 이런 숙제를 내드립니다. 네, 그래서 이번 시간 강의는 여기까지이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